친구들 안녕. 벌써 꽃도 많이 피고 나뭇잎, 풀잎이 아주 새파래지는 6월이 됐어요. 우리 친구들도 얼굴은 보지 못하지만 집에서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죠. 우리 오늘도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친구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이 전도하다가 어려움을 만났지만 끝까지 예수님을 증거하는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말씀대로 어떤 상황에서도 오직 예수님만 자랑하는 믿음으로 자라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Jesus said, "Come follow me." Mark 1, verse 17. With my heart and what I say, I will follow Jesus every day.
Over here, over there.
I will follow Jesus everywhere.
Over here, over there.
I will follow Jesus everywhere. Jesus said, "Come follow me." Mark 1, verse 17. With my heart and what I say, I will follow Jesus every day.
Over here, over there.
I will follow Jesus everywhere.
Over here, over there.
I will follow Jesus everywhere.
Over here, over there.
Let's follow Jesus everywhere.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입니다. 그날 밤 주님이 바울 곁에 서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용기를 내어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를 증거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거해야 한다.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 아멘. 바울이 세 번째 전도 여행을 끝내고 예루살렘에 왔을 때의 일이었어요. 바울은 여전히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전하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바울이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을 감옥에 들어가게 했어요. 그런데 그날 밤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바울, 힘을 내세요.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한 것처럼 큰 도시인 로마에 가서도 말씀을 전해야 해요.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그렇게 힘을 주셨어요. 그런데 바울을 미워하는 그 사람들이 정말 놀라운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어떤 계획이었냐 하면요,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려고, 여보게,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지 못하게 하려면 바울을 없애버려야 해. 우리가 길에 숨어 있다가 바울을 없애버리도록 합시다. 이렇게 계획을 세웠어요. 그런데 바울에게는 조카가 한 사람 있었는데 바울의 조카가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바울에게 가서 말을 전했어요.
바울 삼촌, 제가 들으니까요, 삼촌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삼촌을 없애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그 사람들이 숨어 있다가 삼촌을 없애겠대요. 아, 그래? 그러면 그 말을 대장님에게 가서 전해야 해. 알겠어? 네, 알겠습니다, 삼촌. 바울의 조카는 군대의 대장님에게 찾아가서 말했어요. 대장님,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바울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길에 숨어 있다가 바울이 지나갈 때 죽이겠다고 계획을 세웠어요. 아, 그런가? 알겠네. 알려주어서 고맙네. 내가 이제 알아서 잘 처리할 테니 걱정 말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날 밤 군대 대장이 바울을 많은 말을 타는 군인들과 칼과 창을 가진 군인들에게 도움을 받으면서 안전하게 다른 도시까지 갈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군대 대장은 하나님의 계획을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을 다 이루게 해 주었어요. 친구들, 왜 하나님은 바울을 안전하게 다른 도시까지 갈 수 있게 해주셨을까요? 네, 그럼요. 하나님은 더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려고 바울을 뽑으셨잖아요. 우리 친구들도 모두 바울과 같은 사람이 되기를 하나님께서는 바라세요. 그럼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바울처럼 나도 많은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오늘 성경 말씀에는 바울이 예수님을 어디에 있든지 전하는 말씀을 우리가 배웠어요. 감옥에 갇힌 바울은 아주 작고 어두운 곳에서도 예수님을 전했고 로마의 큰 도시에 가서도 많은 사람 앞에서 큰 소리로 예수님을 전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활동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Week 2에 있는 메가폰 template이랑 스티커, 그리고 풀이 glue가 필요합니다. 일단 우리가 처음에 메가폰을 만들기 전에 선생님이 보내준 스티커로 예쁘게 한번 꾸며볼게요. 이렇게 똘똘 말아서 끝부분을 연결해 줄 거예요. 여기에 풀을 붙여도 되고 아니면 테이프를 사용해서 붙여도 돼요. 선생님은 테이프를 사용할게요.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메가폰을 다 만들면 저희가 이걸로 갖고 예수님을 전하는 놀이를 한번 해볼게요. 메가폰으로 우리가 바울이 어둡고 조그만 감옥에서 조용히 말씀을 예수님을 전하는 것처럼 우리가 조용하게 예수님을 전해볼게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리고 또 바울이 큰 도시에 많은 사람이 있는 곳에서 말씀을 전한 것처럼 우리가 큰 소리로 예수님을 전해볼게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이렇게 만든 메가폰으로 부모님과 함께 예수님을 전하는 놀이를 하며 좋은 주일 보내세요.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주에 봐요. 안녕! 2021년 온라인 여름 성경학교가 6월 24일부터 3일간 7시에서 7시 반까지 진행됩니다. 등록해주세요.